세계 최초 예능 지향 데브 엔터테인먼트 토크쇼 호돌맨.
향로입니다. 와,
와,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들.
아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일월에 첫 촬영이라서 작년 회고를 해야 되나, 올해 계획을 얘기해야 되나.
네.
어땠어요? 좀 제일 기억에 남는 일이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천이십이 년에 제일 기억에 남는 일이요.
네.
너무, 너무 많아가지고 기억에 남는 게, 네.
그, 그렇긴 하지.
기억에 남는 일. 회사 쪽 일 중에서는 두 가지가 기억에 남는데, 하나는 푸시 시스템 만들었던 거.
음, 음. 아, 어. 네네.
그거는 블로그에 올려놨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laughs> 그 레저 시스템이 있어요. 레저 시스템의 상품 옵션 관리하는 툴을 만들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게 진짜 복잡해요. 근데 그거를 원래 제가 이제 상품 옵션 같은 거 관리를 이제 제가 데이터베이스에 스크립트 만들어가지고 밀어넣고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왜냐면 이게 개발자, 개발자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그거를 프로그래밍 하긴 쉬워요. 근데 개발자가 하긴 쉬운데 이게 저희가 이제 관리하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이제 마케터 분들 중에서 이제 한 분이 담당을 하시는데, 근데 그분이 이제 운영하기, 이해하기 쉬운 형태로 그 툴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음, 음,
예. 그리고 그거를 저는 제 입장에서 이제 유지 보수를 하기 쉬운 형태로 이제 또 개발을 해야 되는 거죠. 당연하게도.
음, 음.
그리고 그렇게 만든 어떤 옵션이 사용자 입장에서 이해하기 쉬운, 직관적으로 다가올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삼위일체를 이제 이뤄야 돼가지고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어떻게 만들어야지 그거를 다, 어, 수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하다가 이제 만들었죠.
아,
<laughs> 삼위일체가 되도록 나름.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아무튼 그전에는 제가 재고를 스크립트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밀어놓고 있다가 이제는 관리자 툴에서 그거를 만들어가지고 쉽게 밀어 넣, 밀어 넣을 수 있도록, 재고를 밀어 넣을 수 있도록 만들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마케터분 중에 한 분이 그거를 이제 담당을 하고 계시죠. 그렇게 만들었죠, 시스템을.
음. 운영 admin은 엄청 고도한 거네요.
그래서 그쵸. 예, 그 기능을 넣어가지고 모든 게 이제 다 내부에, 회사 내부에 다른 사람들이 다 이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가지고, 어, 나는 그냥 그 개발적인 부분에서 운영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게 사실 궁극적인 목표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언제나.
음, 음.
네, 그래서 그게 좀 기억이 남습니다. 그렇게 두 개가.
음, 그렇겠, 그렇겠네요, 확실히.
예.
보통 이제 서비스 출시하느라 바빠가지고 내부 운영 admin은 잘 안 하니까.
예. 그쵸. 예, 맞아요.
네,
예. 좀 어느 정도 버퍼를 두고 나중에 만드는 경우가 또 많이 있죠.
네, 네.
예.
그래서 그렇게 두 가지.
음, 개인적인 일은요? 회사 일 말고.
개인적인 일은 너무 많은데 우선은 결혼식을 날짜를 잡았어요. 내년에. 아, 이제 올해죠.
어, 이게 공개한다고?
뭐 어때요? <laughs> 그래가지고 올해 날짜를 잡아가지고 좀 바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올해 좀 바쁠 것 같고, 왜냐하면 이제 결혼식은 사실 파이널인 거고 그거를 <laughs> 위한 준비 과정이 좀 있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좀 시간을 할애를 해야 되고요.
음, 음.
뭐 뭐랄까 생각보다 그렇게 복잡하진 않다? 그렇게 힘들진 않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좋네요. 아, 저는, 예, 일단은 저거 있었던 것 같아요.
홍로님은 어땠나요?
그러니까 회사, 회사에서 기억나는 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물론 다 이제 좋은, 좀 더 자세한 건 이제 그 블로그에 쓰겠지만, 일월 달에 그 대장이 났을 때, 그때 이제 일월 달에 막 한 사 일인가 오 일 동안 장애 막 나가지고 서비스 계속 이용을 못했던 그 백 퍼센트 할인했을 때, 그때 이제 기억이 제일 강렬하고, 이게 너무 세가지고, 근데 이게 오래 있었던 거 맞나 아닌가 막 계속 곰곰이 생각을 했을 정도로 좀 되게 강렬했던 기억이고, 그리고 그 거기 이제 장애 해결하고 나서 블로그에 기술 회사 기술 블로그에 첫 글을 이제 그 장애 회고글로 썼는데, 그게 생각보다 많이 이제 공유가 돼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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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네.
댓글 꽤 많이 달렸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쓰길 잘했다.
음.
사람들 반응이 되게 좋아가지고 다음에도 좀 이렇게 좀 해야 되겠다.
네.
장애 크게 나면은 계속 이렇게 좀 장애 부검을 좀 해서 공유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댓글이 육십 개 정도 달렸네요.
음.
어, 이게 이제 자주 있으면 안 되지만 어쨌든 이런 곳 자체가 있어서 좀 올 한 해가 회사 전반적으로 왜 시스템을 개선해야 되고 개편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공감대를 많이 형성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안 하면은 계속 크게 장애가 난다 같은 거를 되게 강하게 알 수 있었던 계기.
그렇군요.
그리고 인프콘 다음으로 기억나는 게, 음, 인프콘 해가지고 사실 저희 정도 사이즈에서 인프콘 같은 큰 컨퍼런스 저희가 이제 보니까 만 명 지원해서 천사백 분 정도가 이제 참여했으니까, 네, 그 정도 하기가 저희 팀처럼 그 당시에 한 육십 명 정도 되는 인원으로 그렇게 하는 게 쉽지 않은데 또 잘 돼가지고 어떻게 그래서 좀 놀랬던 기억이 있어요.
네. 네, 많이 오셨죠.
그 원래 그 정도 사이즈가 안 되는데 우리 팀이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 되게 이제 저희 팀 되게 잘 하고 마무리 지어줘가지고 아, 역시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잘하는 분들이구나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사실 좀 감사하기도 했고, 왜냐면은 팀원도 팀원인데 인프콘이라고 하는 행사에 그렇게 사람들 많이 신청할 줄을 몰랐어요, 사실.
음.
음, 그래서 끝나고 나서 막, 막 서로 질문 타임도 진짜 많이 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이런 행사 계속 해야 되겠다.
<clears throat>
회사가 이제 회사 망할 정도로 크게 할 수는 없겠지만 회사가 돈을 벌면 버는 대로 계속 좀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또 이제 코로나 끝나고 거의 처음 크게 진행되는 그런 컨퍼런스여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어, 이 개인 회고를 아직 안 썼는데, 음, 개인적으로 제일 이제 올해 제일 저한테 큰 이제 사건은 그 뭐지?
음.
어, 아버지 돌아가신 거? 그게 아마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 전에 한 이십 대 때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제 돌아가시는 이야기를 많이 듣다가 요즘은 이제 좀 <laughs> 직계, 직계 가족분들 돌아가시는 이야기를 좀 많이 듣게 돼서 그래서 어, 이게 근데 이제 뭐 또 제일이 되니까 이게 남, 남 장례식만 가다가 제가 또 처음 하다 보니까 어, 좀 실감은 안 나더라고요.
음. 음. 음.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그게 뭐 아마 나중에 좀 자세하게 쓰겠지만 어쨌든 그 당시에 올해 아마 오월 달에 그 있었던 그것 때문에 그 여름에 어떻게 시간이 지나가는지 잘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그냥 후라락 이렇게 지나가 버린 느낌?
음. 네, 네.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네. 음. 뭐 또 좋은 일은 없으셨나요? 올해?
아, 좋은 일이요. 어, 좋은 일. 어, 뭐가 있었지, 개인적으로? 그냥 항상, 항상 만족스러웠던 것 같긴 한데,
네. 상향 평준화 돼 있나요? 좀 <laughs> 기분이
아, 예. 지금 하루하루가 좀 상향 평준화 되어 있긴 해요. 아, 왜냐면은,
고약 검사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근데 요즘 그런 거 있지 않아요? 그, 제가 삼십 중반부터 뭔가 일이 좀 풀리는 느낌 들긴 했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이십 대 때는 뭐 되게 안 풀리는 느낌이었는데, 서른, 한 서른셋?
예. 음.
뭐 요즘부터 좀 뭔가 일이 풀리기 시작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런 일이 있으셨군요.
아, 뭔가 그런 느낌 안 드세요?
일이 풀린다까지는 아닌데 뭔가 어느 길로 접어드는 느낌은 들어요.
음, 네.
어느 길로 접어들고 있다라는 느낌은 들고, 예, 그게 자, 그게 뭐 좋은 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방, 그러니까 좋은 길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방향이 잡혔다 정도의 느낌인 거죠.
어, 어. 그게 좋은 길? 네, 네. 아, 저는 뭔가 그런 느낌이었어요.
약간 음, 그렇죠.
뭐였냐면은, 그, 제가 이제 이십 대 때 들였던 뭐 시간이나 노력 있잖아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이렇게 보면은 투자한 노력, 뭐 시간 이런 게 있을 거잖아요.
네. 음, 음. 네, 네.
삼십 대 때 제일 사실 덜 쓰는 것 같거든요. 그 <laughs> 노력이나 시간을.
노력을?
예, 예.
음,
근데 아웃풋, 결과물은 되게 그거에 대비 되게 잘 나오는 느낌이라고 했나?
음, 십 대, 이십 대 때 나라시를 잘 쳐놔가지고,
공구리 잘 치고 그래가지고.
예, 예. 그래가지고 그런, 그런 걸 수도.
아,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뭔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결과물이 뭐 물론 이제 그 그것 자체가 이미 어떻게 보면 이제 배민 배민 첫 해는 안 그랬던 것 같고 둘째 해부터 뭔가 조금 결과물이 그래도 잘 나왔던 것 같고 뭐 인프랩 와서 했었던 일들 뭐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우리 저희 막 개발바닥도 그렇고 뭔가 뭔가 손 대면 좀 잘 풀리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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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책도 내면 되게 좀 잘 팔리고 그러다 보니까
음.
어 이게 음 내가 들인 노력에 비해서는 아웃 아웃풋이라면 좀 그렇고 결과물이 좀 잘 나오니까 어 뭔가 이제 내 어떤 대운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그 우리 사주 좋아하는 사주 봤을 그 대운이 뭔가 잘 풀리려는 대운인가? <laughs> 삼십 대 중반부터 뭔가 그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올해.
<laughs> 음.
막 큰 기억들이 막 빵빵빵 이렇게 뭐 이제 호돌맨처럼 여자친구를 세 개 사, 새- 새로 사겠다는 그런 게 아니니까. 안 좋았던, 안 좋았던 기억이라고 하면은 주식 떡락하는 거?
그럴 수 있지.
그거 <laughs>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지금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개발바닥이 물론 올해는 성장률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되게 잘 되고 있잖아요.
음. 구독자가 안 늘고 있어요. 아, 아, 아.
그쵸, 그게 이제 문제인데.
예, 구독자가 안 늘고 있어요.
예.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서버 백엔드로 끌어낼 수 있는 <laughs> 구독자 다 끌어낼 거
음. 끝났다. 양을 다 먹었다.
이제 좀 frontend랑 이런 쪽으로 좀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이게 왜 그 구독자 수 이거 뭐 나오더라고요, 분석에. 월간 구독자가 얼마나 늘었는지.
음, 음, 네.
뭐 한 시월까지는 그래도 한 천 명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었는데 십일월, 십이월이 <laughs> 완전 이제 줄어들더라고요.
음.
월간 구독자 수 느는 것도 작년 십이월에 이제 천사백 명이 늘었는데 올해 십이월은 육백오십칠 명이 늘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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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 십이월에 왜 그랬지? 영아님 영상 올라와서 그런가?
아니요, 그때 이거였어요. 그 우리 방송 쉬다가 복귀한 거였거든요, 십이월에. 맞아. 증가하는 새가 확실히 줄긴 한 것 같아요.
음. 이게 저는 아직 더 파이가 남은 것 같아요.
음,
그냥 이 정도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포맷으로 끌어들일 만한 분들은 다 온 것 같은데, 예.
음, 음, 음.
다른 형태로 했을 때 이제 올 수 있는 분들이 더 많이 있긴 하다라고 분석이 됩니다.
그렇긴 하죠.
근데, 예, 예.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한 달 동안 구독자가 육천 명이 넘게 올랐어요. 아마 우비님 때가 아닐까.
음. <laughs> 우비님 밥 사드려야 되는데 계속 말만 하고 안 사드리고 있네.
우비님 한번 초대하시죠.
네, 좋습니다. 음, 요즘 뭐 하시죠, 우비님? 아직 배민 계시나요?
아, 아직 배민 계시는데 뭐 우비님도 이제 연차 찾겠다 고민이 많지 않을까요?
네.
<laughs> 그 연차에 자연스레 하는 고민들. 음.
궁금하네요. 한번 모셔놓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리고 그 드림코딩 엘리님이라고 아세요 혹시?
네, 알고 있죠.
네. 그 엘리님 한번 초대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주변에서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아는 사람이 아니긴 한데 그 몰랐는데 frontend 분들 사이에서는 제일 유명하다고 이분이.
음, 음.
아, frontend는 드림코딩님이라고 막 계속 그 얘기를 해가지고.
음, 강의를 또 하시니까 그런가 보네.
예, 예.
드림코딩님을 인프런으로 데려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쵸. 그러니까 인프런에서 하시면은 더 훨씬 강의 찍는데 집중하시면 돼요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스프링에 영화님이 있다고 하면은 frontend에는 드림코딩님이 있다라는 느낌처럼.
음, 네.
그래가지고 음, 아, 이분은 한번 뵙고 궁금해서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긴 하다 그런 생각은 좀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번 연락드려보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답장 안 할 수도 있죠.
<clears throat>
완전 왜, 웬, 웬, 웬 듣보냐 싶어가지고.
<laughs>